하나님께서 다시 약속하셨어요. 오늘의 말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셨어요. 예레미야야, 너는 가서 나의 말을 전하여라. 하나님, 저는 두려워요. 어떤 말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해야 할 말을 다 알려주겠다. 아멘, 아멘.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성전 앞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우상에게 절하며 기도했어요. 그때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는 큰 벌을 받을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만들어 절했기 때문이죠. 사람들이 말했어요. 우리가 큰 벌을 받는다고요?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뭐라 해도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바벨론이 우리나라를 빼앗아 갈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죠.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말도 안 돼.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예요. 하나, 둘, 사람들은 모두 떠나버렸어요. 일 년, 오 년, 십 년. 시간이 흘렀어요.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거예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다시 약속하셨어요. 그러니 회개하고 하나님만 믿으세요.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전했어요. 사람들은 예레미야의 말을 듣기 싫어했어요. 예레미야에게 버럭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곳에 오지 마세요!
그런 소리를 하면 당장 감옥에 넣을 거예요. 예레미야는 너무 속상했어요. 하나님, 답답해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를 미워하고 욕하기도 해요. 예레미야는 마음이 슬펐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했어요. 예레미야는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에게 주신 약속을 우리가 지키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겼어요. 이제 바벨론이 우리나라를 빼앗고 우리는 이곳에서 살 수 없게 될 거예요. 예레미야는 더 힘있게 말했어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실 거예요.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회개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 다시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사랑하세요. 우리가 잘못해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꼭꼭 기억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놀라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끝까지 사랑하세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